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다보면 스마트폰의 화면을 컴퓨터 화면에 띄워두고 사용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무선으로 스마트폰의 화면을 컴퓨터 화면에 띄워두고 사용할 수 있는 쉬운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방법은 앱을 하나 다운받아야 하는데요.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각각 받아줘야 합니다. 먼저 컴퓨터를 켜서 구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삼성플로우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그럼 맨 위에 삼성플로우 앱 앤 서비스가 나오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리면 나의 피씨로 다운로드하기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다운이 완료되면 파일 열기 눌러주세요. 그럼 다운로드 시작 중이라고 표시가 되고 잠시 후 설치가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휴대폰에서도 이 앱을 다운받아야 합니다. 휴대폰을 켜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간 뒤 검색창에 삼성플로우 검색해주세요. 오른쪽에 설치를 눌러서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이용약관 동의가 나오면 계속 눌러주세요. 권한 허용이 나오는데요. 계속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블루투스를 연결해야 한다는 알림이 나오는데요. 블루투스 켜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피씨에서 시작을 눌러주세요. 등록할 새 디바이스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면 내 휴대폰의 이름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컴퓨터와 휴대폰이 같은 와이파이가 잡혀 있어야 미러링을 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와이파이를 누르면 컴퓨터와 휴대폰의 화면에 같은 번호가 뜨는데요. 휴대폰에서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피씨에서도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휴대폰에 허용창이 나타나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그럼 접근 허용을 켜세요 라는 알림이 나오는데요. 설정으로 이동 눌러줍니다. 삼성플로우를 활성화해 준 뒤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컴퓨터와 스마트폰이 연결이 되는데요. 컴퓨터 우측 상단에 Smart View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스마트폰에 미러링을 시작할까요? 라는 알림창이 뜨는데요. 지금 시작 눌러주세요. 컴퓨터를 보면 공유한 콘텐츠가 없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휴대폰의 측면 버튼을 누르거나 화면을 손가락으로 쓱 밀어준 뒤 홈 버튼을 누르면 컴퓨터에 내 휴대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문자를 보내거나 통화를 할 수 있고 다른 앱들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피씨에 띄워두고 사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법은 앱을 다운받지 않고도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먼저 휴대폰을 켜서 화면 윗부분을 손가락으로 두 번 쓸어내려 줍니다. 그럼 빠른 실행창에 윈도우와 연결이 뜨는데요. 눌러주세요. 찾기 힘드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설정을 누른 뒤 돋보기를 누르고 윈도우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아래에 기기 간 연결에 윈도우와 연결이 뜨는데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윈도우와 연결을 활성화해 줍니다. 로그인을 해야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로그인을 해줍니다. 혹시 계정이 없다면 새로 만들기를 누른 뒤 계정을 만들어 주세요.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계속 눌러줍니다. 허용창이 나오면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그리고 완료 눌러주세요. 거부 눌러줍니다. 그리고 컴퓨터 좌측 하단에 보면 검색창이 있습니다. 검색창을 클릭한 뒤 휴대폰과 연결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눌러주세요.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장치 선택에서 안드로이드를 클릭해줍니다. 로그인을 해야 되는 화면이 나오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럼 큐알코드가 하나 뜨게 되는데요. 휴대폰 카메라를 켜서 큐알코드를 비춰줍니다. 링크가 나오면 눌러주세요. 그럼 휴대폰에 이런 화면이 뜨는데요. 계속 눌러줍니다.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 있는 코드를 휴대폰에 입력해 주세요. 입력을 하고 계속 눌러줍니다. 허용창이 나오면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주세요. 의견 보내기가 나오면 거부 눌러줍니다.
그럼 장치 연결이 완료되었다고 뜨는데요. 하단에 완료 눌러줍니다. 그리고 컴퓨터 화면에서 계속을 클릭해 주세요. 시작하기 눌러줍니다. 건너뛰기 눌러주세요. 컴퓨터 상단에 작업 필요라고 뜨면 오른쪽에 사용 권한 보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휴대폰에 이런 화면이 자동으로 뜨는데요. 알림 허용을 활성화해 줍니다. 그리고 피씨에서 좌측 상단에 휴대폰 모양을 클릭하면 휴대폰의 허용창이 나타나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컴퓨터에 내 휴대폰 화면이 보이게 됩니다. 허용창이나 액세스창이 제가 하는 설명과 다르게 나타나도 모두 허용을 누르고 앱 사용 중에 허용이 있으면 앱 사용 중 허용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눌러서 메시지를 확인하거나 키보드로 메시지를 쳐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화를 눌러서 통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강의나 발표를 할 때 휴대폰을 띄워서 설명해줘야 하는 상황이 오면 이렇게 휴대폰을 컴퓨터 화면에 띄워놓고 편하게 설명을 할 수도 있고, 업무를 볼 때 일부 어플을 보면서 컴퓨터 작업을 해야 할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휴대폰 화면을 컴퓨터에 띄워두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휴대폰의 용량이 걱정돼서 앱을 설치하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